안녕하세요. 한때 이차전지 스타로 시총 구조 원까지 치솟았던 금양. 그런데 유상증자 세 번째 연기 소식에 주주들 불안에 떨고 있어요. 오늘 자세히 파헤쳐보죠. 금양은 지난 유월 사우디 업체 스카이브의 주식 이천칠백만 주를 제삼자 배정으로 팔아 사천오십억 원을 끌어올 계획이었어요. 이 돈으로 이차전지 공장 준공 이천오백억, 설비 투자 천오백오십억. 회사 정상화의 희망이었죠. 주주들 기대감 폭발, 주가도 반등했어요. 하지만 납입일 첫 연기 팔월 이일 구월 삼일, 두 번째 구월 삼일 십칠일, 그리고 어제 세 번째 내달 십칠일로 또 미뤘어요. 금양은 송금 절차 지연, 임원들이 매일 통화하며 노력 중이라고 해명했지만 단순 행정 문제라는 의심이 커지네요. 투자사도 꼭 투자할게요라고 재확인했대요. 이런 소식 더 궁금하시죠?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매일 최신 주식 이슈 쏙쏙 알려드릴게요. 자, 계속 이어가요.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금양, 작년 주주배정 유증 철회로 불성실공시법인 찍혔고 올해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 맞았어요. 재무제표 신뢰성 문제, 회사 존속 의심까지. 상장 폐지 위기에서 일 년 개선기간 받았지만 상반기 반기 검토도 또 거절 판정. 시장 신뢰가 바닥 치고 있네요. 금양, 과연 정상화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